안녕하세요. 김종수 행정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공장등록 시에 필요할 수도 있는 소음진동 배출시설 설치 신고에 대해 설명합니다. 어, 공장등록 신청을 하였는데 사업계획서에 기재된 생산시설 중에서 소음진동관리법에 규정된 소음진동 배출시설이 존재한다면 소음진동 배출시설 설치 신고를 하고 그 신고 필증을 제출하여야만 공장등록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관련 근거가 된 소음진동관리법의 제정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는 한마디로 공장, 건설공사장, 도로, 철도 등으로부터 발생하는 소음진동으로 인한 피해를 방지하고 소음진동을 적절하게 관리하여 모든 국민이 조용하고 평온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게 함을 목적으로 제정되었으며, 소음진동관리법에서 규정하는 소음진동 배출시설에 해당하는 시설을 설치한 자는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하도록 규정되어 있으며, 특히 학교 또는 종합병원 주변 등에 위치한 곳이라면 시장, 군수, 구청장의 신고가 아닌 허가를 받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소음진동 배출시설 신고 대상은 소음 배출시설과 진동 배출시설로 나눠지는데, 우선 소음 배출시설을 살펴보자면 동력 기준과 대수 기준이 있습니다. 아, 로 그렇게 구분되어 있는 바, 예를 들자면 칠 점 오 킬로와트 이상의 컴프레셔, 절단기, 절곡기 등은 동력 기준에 해당되고 두 대 이상의 자동 포장기를 보유하고 있다면 대수 기준에 해당되어 신고 대상입니다. 진동 배출시설은 십오 와트, 십오 킬로와트 이상의 프레스, 유압식은 제외하고요. 삼십칠 점 오 킬로와트 이상의 성형기 등을 포함합니다. 그러나 소음진동관리법상의 신고 대상은 이 외에도 너무도 많아 여기에서 모두 다 열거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소음진동 배출시설 설치 신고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소음진동 배출시설 설치 신고 대상이라면 신고서와 함께 방지시설의 설치 명세서 등을 첨부하여 관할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제출하면 심사를 거쳐 소음진동 배출시설 설치 신고 증명서가 발급됩니다. 저희 행정사 사무소를 통하여 소음진동 배출시설 설치 신고 증명서를 발급받은 사례를 위, 어, 이와 같이 소개합니다. 아, 잘 보셨나요? 저희 행정사 사무소는 공장 등록뿐만 아니라 직접 생산, 경쟁입찰 참가 자격 등록, 뿌리기업, 여성기업 및 장애인기업 등록, 민간 자격 등록 등 기업의 인허가와 관련된 업무를 주로 지원하고 있으므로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이상으로 공장등록 시에 필요할 수 있는 소음진동 배출시설 설치 신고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